비거리를 늘릴 때에는 아마추어 분들은 대부분 그 구조가 없거든요. 저희는 축, 압력, 회전의 세 가지 요소를 중점적으로 두고 그걸 구조화하는 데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축, 압력, 회전의 순서를 잘 모르거나 아니면 그 각자의 요소가 갖고 있는 의미를 잘 모른다고 하면 아무리 스피드를 늘리더라도 한 번 잘 맞는 경우에 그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 축을 단단하게 하고 압력의 이동 자체를 더 쉽게 만들고 회전의 극대화를 시킨다고 하면 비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. 그 구조는 조금 더 축이 안정돼 있는 상태, 그리고 그 안정된 상태에서의 회전의 효율을 높이는 방향이어서 오히려 힘이 적게 써지는데도 비거리가 더 멀리 나가는 방식을 추구하고, 그 회전의 속도를 늘리는 건 구조화가 된 상태에서 몸이 어느 정도 따라줘야 회전의 속도가 나는 거여서 구조를 만들고 몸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있다고 하면 부상의 정도도 적어지고, 연습 환경에서의 비거리 경험이 꼭 필요합니다.